야, 의찬이 저녁 때 사는데 어디 가서 여지껏 안 들어오냐?
아유, 들어오겠지 뭐. 형, 그나저나 내일 어떻게 할 거야?
내일? 뭐 의찬이랑 너랑 그냥 나와서 저녁이나 사 먹지 뭐.
왜? 사람들 초대 안 할 거야?
아이, 나야 뭐 그러고 싶은데 네가 부담스러울까 봐.
아유, 됐어. 병원 사람들 다 들어. 내가 솜씨 한번 발휘할 테니까.
아유, 그래, 오징어 고마워 고마워. 야, 오징어 이거 하나 먹어. 탕수육 먹어라.
아, 징그러 왜 그래?
어? 아유, 오징어 하나 먹어. 하나 먹어. <laughs>
아이고, 집에 있었네.
어, 있어요.
아, 예, 형님 오세요.
에헤, 참, 나 김 선생님이 밥 해먹는 거 못 봤어, 뭐, 뭐 말이야. 꼭 중국집 음식 그거 질리지도 않아, 이거? 아, 참. 근데 미달이 어디 갔어? 응?
네, 의찬이랑 놀이터 갔어요.
어, 그래?
아, 참, 저 형님 내일 저녁에 시간 좀 있으세요?
응? 응? 왜? 어, 뭐 별일 없는데 왜?
아, 내일 저녁 때 저희 집에 오셔서요. 술 한잔 하시자고요.
술? <laughs> 아, 좋지. 근데 내일 무슨 날이야?
네.
응.
내일 형 생일이거든요.
생일이야?
네.
음, 김 선생 축하해. 응?
아, 예, 감사합니다.
음, 형. 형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 이 형 사주는 거 형 필요한 거 사줄게.
아, 됐어, 임마.
아, 그래도 형 생일인데 그냥 넘어갈 수 없잖아. 말해봐.
아, 됐어. 필요 없다니까.
아, 웃긴 뭐가 없어. 아, 또 나중에 뭐 선물 안 사줬다고 군소리하지 말고 말해봐.
근데 얘는 왜 자꾸 선물 얘기를 하냐, 부담스럽게.
야, 됐어. 그리고 지 생일날 지 선물 못 사달라는 놈이 어딨냐. 에휴.
어, 그러면 내일 선물 들어오는 거 봐가지고 내가 없는 걸로 사줄까? 내일 많이 들어올 테니까.
뭐야 이거? 다 선물 가져와야 되는 분위기야? 근데 나 먼저 갈게. 응?
아, 벌써 가시게요?
응, 나도 저녁 때 했는데 미달이 데리고 저, 저 놀이터 가서 데리고 집에 가야 돼. 갈게.
아니, 그럼 내일 학원 끝나고 몇 시쯤 오실 거예요?
어. 저기 내가 말이야 내일 봐서 어떤 상황인지 봐가지고 하여튼 내가 내일 뭐 가능한 쪽으로 내가 오는 쪽으로 할게. 응? 그럼 내일 연락할게.
네, 내일 연락 주세요.
응. 어, 어, 어.
오중아, 너 나랑 내기 하나 할래?
응? 무슨 얘기?
내가 장담하는데 내일 형님 절대로 안 온다.
뭐?
여보세요?
어, 누나 안녕하세요. 저 레온인데요.
어, 해교지고 화장실 갔는데 볼일 보러 큰 거.
어, 언니, 언니.
어, 왔냐?
어, 여보세요?
<laughs> 볼일 다 봤어?
아, 아니야. 나 샤워했었어. 아, 진짜야.
저기 내일 나 한 두 시간쯤 늦을 것 같아. 동문 선배가 잠깐 보자고 그래서.
어, 그래, 알았어. 어, 그래. 그럼 내일 봐. 어. 언니!
왜?
아, 언니 왜 그래?
내가 뭘?
어, 화장실에서 볼일 본다고 레온한테 그런 얘기를 왜 해?
아, 뭐 어때? 장난인데. 아,
아, 장난, 그런 장난 왜 쳐? 창피하게.
창피하긴.
야, 레온이 뭐 볼일 안 본대냐?
아, 간도 간도 정말. 아, 뭐, 창피해 죽겠어 진짜. 아, 언니! 어, 뚜껑 또 안 닫아놨어.
깜빡했다.
아, 언니 정말 왜 그래? 내 거 쓰지 말라 그랬잖아. 아, 그리고 또 뚜껑 닫아놓든가 쓰려면. 아, 정말 이게 뭐야? 다 쏟아졌잖아. 이게 뭐야?
알았어. 아우, 기집애 잔소리는.
아니, 언니 잔소리 안 하게 해야지. 내 잔소리를 안 하지.
알았어, 그만해.
아, 뭐 지난번에도 내 크림 마사지 가져가서 쓴다고 해놓고서는 목욕탕 다 쏟아놓고 생각 하나치도 안 하고.
그만해.
그리고 지난번에 내 구두 신지 말라 그랬는데 신고 나와가지고 이상한 거 묻혀와가지고 아, 정말 짜증나 죽겠어.
그만하랬다.
아, 그러니까 언니 여태 덜렁대니까 시집을 못 간 거야. 아, 정말 짜증나 진짜.
어휴, 이게 진짜.
어, 어, 왜 때려?
어휴, 이게 봐주니까 진짜 정말.
아, 왜 때려?
어휴, 야?
야! 니가 왜 이래?
야라니! 야라니!
네가 무슨 날 때려!
언니들이 진짜. 너 까불지 마.
그리고 말이야, 그 우리 태교 그 태교 교실 그 하는 거 그 모르는 산모들이 많은 것 같은데 말이야. 우리 김 간호사가 요 대기실 앞에다가 공고 좀 해마.
네, 알겠습니다.
어. 그래서 할 말 없으면 오늘 저 조회는 끝내지.
아니요, 저기요.
어, 그래, 얘기해봐.
저 이따 저녁에 별 약속들 없으시면 저희 집에서 저녁이나 같이 하시죠.
어?
왜요? 오늘 무슨 날이에요?
예, 저 오늘 생일이거든요.
아, 그래요?
어머.
예, 축하합니다.
아이,
아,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 저 하나도 빠짐없이 다들 참석하고.
예.
자, 저 구호하고 진료 시작하지.
아, 잠깐만요. 오늘이 김 선생님 생일이니까 구호를 한번 바꿔보면 어떨까요?
예?
아, 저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순풍 순풍야. 아, 그러니까 김생 생일 축하야.
아, 그게 뭐야, 그게.
아, 그냥 원래대로 하죠.
어, 왜요? 재밌는데요. 김 검사님 그렇게 해요.
아, 좋아요. 일동 기례.
아, 참.
구호 준비.
예.
야!
구호 시작.
김생 생일 축하야!
김생 생일 축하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찬아, 아빠 선물 사왔어?
응.
뭐 샀어?
양말.
어, 잘했다. 야, 카드는 샀어?
아, 이제 쓸 거야.
어, 잘 써라.
어, 아, 삼촌 케이크야?
응.
아, 맛있겠다. 무슨 케이크야? 생크림 케이크야?
응.
아, 맛있겠다. 근데 삼촌, 아저씨 오기 전에 먹으면 안 되지?
그럼 아저씨 오면 촛불 끄고 그때 먹어야지.
근데 나는 표시 하나도 안 나게 잘 먹을 수 있는데.
왜? 왜 인마? 아, 자식. 왜? 왜 인마?
있잖아, 아빠 생일 서른세 번째야, 서른두 번째야?
나이는 서른셋인데 생일은 서른두 번째야.
음.
됐지?
됐어.
미달아, 너 왜 그래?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 뭐가 아무것도 아니야. 너 케이크 먹었지?
아니야, 안 먹었어.
안 먹긴 뭘 안 먹어? 먹었잖아.
아니야, 진짜 안 먹었어. 삼촌 왜 그래?
미달아, 거짓말하지 마. 너 먹었지?
아우 참, 삼촌 내가 먹는 거 봤어? 삼촌 왜 그래? 어? 내가 미워서 그러는 거야? 어? 그런 거야? 미안해 삼촌. 참을 수가 없었어.
이거 뭐 카드라도 써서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맘대로 하세요. 뭐 언제는 내가 하자는 대로 했어요.
자기 정말 왜 그래? 어? 아직도 검정색으로 샀다고 삐진 거야?
내가 분명히요 김 선생 검정 목도리 있는 거 봤단 말이에요.
아유 됐어. 있어도 검정색이 제일 나아.
아, 있는 걸 왜 사요? 기왕이면 색깔 있는 거 사는 게 훨씬 낫지.
아유 진짜 짜증나게 구네 진짜.
짜증이요?
그래, 어쨌든 검정색으로 사왔잖아. 그럼 그만해야 될 거 아니야?
김 간호사님이야말로 왜 맨날 자기 맘대로 해요?
뭐? 내가 언제 뭘 다 다 내 맘대로 했다고 그래?
나이 좀 많다고 맨날 자기 맘대로 했잖아요.
뭐? 지금 말 자기 다, 다 했어?
진짜?
어?
아, 왜들 그래?
왜 이래? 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 아, 둘이 또 사랑 싸움 하는구나. <laughs> 내가 다 알지 그래. 아니구나.
어, 너 여기 웬일이야? 언니 보러 온 거 아니니까 신경 꺼. 저기 영란이 어딨어요?
탈의실에.
아, 예.
아, 다 나오셨어요?
아, 네. 허간호사 아직 안 나왔네요.
어, 저기 김생. 그저 젊은 사람들 노는데 말이야. 그저 내가 끼면은 분위기 망치니까 나 그냥 집으로 갈게.
아, 왜요? 같이 가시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잘들 잘들 놀아. 응?
예, 들어가세요.
예, 들어가세요. 어, 혜교였구나. 야, 혜교야, 너도 별일 없으면 오빠 집에 같이 가자.
예? 김 선생님 생일이셔. 아, 그래요?
잠깐 빨리 가시죠. 오중이 아까부터 한상 차려놓고 한참 기다리고 있을 텐데.
가요.
가시죠.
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저씨. 생일 축하합니다.
자, 불자 불어.
야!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줄게.
삼촌, 저도 먹어도 돼요?
어, 어, 키위.
와, 아빠, 선물.
어유 그래 우리 아들.
야!
선생님.
네.
아, 아, 예, 그냥 오셔도 되는데.
아니, 제가 조그만 거 준비했어요.
예, 감사합니다.
아, 저, 저도요. 저희 평화로사랑 같이 샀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저기 김 선생님, 검정색 목도리 있으시죠?
예. 검정색이요? 예.
거봐요, 내가 베이지 사기로 사자고 얼마나 그랬어요, 진짜.
아유, 정말? 자기 계속 그럴 거야, 정말?
아유, 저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 목도리 낡아서요. 제가 하나 살라고 그랬거든요. 평화서 저 이거 따뜻하게 잘할게요.
네.
아, 저, 저 건배합시다.
아, 예, 예.
자, 건배.
자, 건배.
예, 건배.
건배, 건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드세요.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똥똥해.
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이제 방에 가서 놀아. 잘했어. 방에 놀아.
아, 너 자꾸 이러지 마.
아, 진짜. 아, 오중아.
영란아, 그만 좀 해라. 내가 뭘? 아, 네가 자꾸 그러니까 분위기가 이상해지잖아.
아니, 너나 조용히 해. 너 때문에 분위기 더 이상하다.
어, 내가 뭘 괜히 시비야 진짜.
시끄러. 김 선생님 한잔해요.
아, 예.
툭하면 큰 소리야, 재수없게.
뭐? 재수없게?
아유, 왜, 왜 이래요? 오 선생님, 제가 한 잔 드릴게요. 제가 한 잔 드릴게요. 아유, 혜교야, 혜교야, 너도 이거 한 잔 마셔. 아유.
아우, 자기 뭐해? 자기도 한잔 해. 어?
어머, 어! 아우, 아이, 뭐예요 이거? 아이, 쏟아졌잖아요. 뭔 사람이 이렇게 덜렁대요 그래?
아유, 닦으면 되지. 왜 이렇게 징징거려?
네? 징징대요?
아유, 다들 왜 이러세요? 아유, 그만하세요. 왜 그러세요?
자기 오늘 정말 왜 이래?
아우, 제가 뭘 어떻게 진짜.
아, 너 정말 자기 이럴 거야? 이러면 나가.
정말.
아, 뭐야? 너 누구 친구 보려고 그래? 빨리 자기 나가. 이러면. 야, 나는 종이랑 결혼할 거고 난 너희 친구잖아. 뭐가 상관없어, 진짜로 미쳐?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너 때문에 분위기 다 망치게 뭐야 이게? 아, 나가 너.
야, 정배야, 왜 그래? 정배야, 왜 그래?
뭐?
전우야, 생일 축하한다.
내가
야, 정배야, 왜 그래?